천안,아산에 gtx c 연장될까? 천안 아산에 KTX가 있지 않나요? 근데 GTX-C 참고로 천안 아산에 gtx c 연장될 가능성이 이게 있긴 해요. 왜냐면 이천에서 천안 출퇴근하시는 분도 있는데 천안 아산에 근데 그럼 GTX-C가 굉장히 길어지어서 GTX-C 열차 자체를 뭘로 써야 되는지 좀 애매한데, 경기도 두 채, 천안 아산 한 채 가지고 있는데 까먹다가 요즘 뉴스에 나와서 궁금하네. 제 결론은 한 줄평은 한 50%다. 생각보다 높다. 빵 프로 아닌 게 어차피 천안 아산에 지금 그 아파트들이 많이 지어졌기 때문에 뭐라도 연장해야 되는데, 근데 저쪽에 이제 열차가 있긴 해요. 근데 연장이라는 거가 사실 쉽지 않아서, 그러니까 연장이 그냥 <laughs> 천안 아산 생각보다 멀긴 해요. GTX-C는 이제 서울용이고, 그러니까 GTX 자체가 서울 경기용으로 우선 좁혀질 가능성이 높아서 천안 아산이 좋은 동네인데 GTX가 갈 확률은 이제 빵 프로는 아니다. 한 50% 생각보다 높은데 이거에 너무 올인하기엔 좀, 그거에 그러기엔 좀 낮은. 댓글 볼까요? 세금 많이 나가겠다. 세금 많이 안 나겠다. 연장에 대해 발표한다. 충청도 쪽에 연장에 따라 발표한다고 공식 문서한다. 어디까지 연장하는지 문제. 연장할 수 있는데 그것이 아마 이천 조금 밑에까지 그 천안에 닿더라도 살짝 닿지 않을까. 평택, 오송 복선하면 기술적으로 가능하다. 복선화는 아니고 옆에가 그냥 뚫고 지나갈 것 같은데 기존 노선을 위해 지금도 기술적으로 가능해. 그거 연장한다고 오르진 않을 텐데 GTX 연장됐다고 A 연장이 나을 텐데 주다 선로 역량 문제로 될 리가 없음. 장항선 생각도 얼마인데 언젠가는 될 거라 생각한다. 이번 연장 안에 안 들어간다. 그 대부분 댓글도 한 반반씩 갈리네요. 저도 생각하는 게 아니면은 기존 노선에 열차를 하나 더 얹겠죠. 그렇게 돌아다니는 열차들이 있긴 한데, 근데 뭐 그거는 이제 통근 열차, 예전 통근 열차 방식으로 그냥 운영할 것 같은데 GTX가 대부분 통근에 또 치중 포커스한다는 그 특징이 있어서, 그러니까 뭐 한다 하더라도 집값에 이미 선반영됐거나 아니면 조금 오를 것이다. 집값에 일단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데, 근데 실제 다니는 사람들은 편한 건 있겠죠.